다시 보여줘.
우리 다리는 없어지는 맛을 보여.
소율아, 입 얼마나 큰지 보여줘. 입 얼마나 커?
없어지는 다리 마술사.
<laughs> 맛있어, 소율아?
이거는 따뜻해. 그 귀여운 목소리 내봐. 나 다 한번 만져봐.
너무 멀어서 못 만져 지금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알겠어, 알겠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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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 가라앉아.
다율아, 어땠어, 차 맛이?
따뜻한 내 거.
다율이는 어때?
뭐야?
먹어봐, 다율아.
따뜻해졌어.
커피 더 좋아. 아이고 우리 소율이 좀. 아 다음에는 짬뽕 곱빼기를 시켜야겠군요.
소율이 맛있어요? 소율아, 맛있어요? 소율아, 맛있어요? 소율아, 소율이 맛있어요?
지금 엄청.
집중하셨네. 예.
와, 술 잘 먹네. 엄마 정말 잘 먹어. 우리 다리도 진짜 잘 먹어.
짬뽕 먹네, 다율이.
다리는 짬뽕 먹어요.
다율이 맛있어요?
네.
아, 성공이다. 너무 맛있다.